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동구 이야기 아나운서 이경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칠월 새로운 인천이 열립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싶으시죠? 이십육 년도 칠월 일일부터 인천은 이 군 구체제로 바뀌게 됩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구일 인천시 제물포구, 영종구 및 검단구 설치 등에 관한 법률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여 삼십일 년 만에 행정구역 개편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인천시는 시청 중앙홀에서 축하 행사를 개최했는데요. 기념식에는 새로 개편될 자치구에 거주하는 주민들과 함께 유정복 인천시장, 김찬진 동구청장, 김정헌 중구청장, 강범석 서구청장 등이 참석하여 개편을 축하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선 자치구 지도 조각과 희망 메시지 퍼즐 맞추기, 축하 메시지를 실은 드론쇼 등 다양한 퍼포먼스가 펼쳐졌습니다. 인천시는 현재 이 군 팔 구 체제에서 향후 이 군 구 체제로 바뀌게 되며 동구와 중구 내륙 지역은 제물포구로 통합됩니다. 이러한 행정체계 개편 시행은 이천이십육 년 칠월부터 시행됩니다. 동구는 중구 내륙과 통합하여 제물포구로 개편되며 제물포 르네상스 추진으로 원도심 개발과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의 중심으로 다시 떠오를 동구의 미래 모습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동구 주민들의 일상 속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은 동구문화체육센터. 올해에도 동구문화체육센터에서는 다채로운 공연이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동구문화체육센터 가보겠습니다. 동구문화체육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개관하여 사백구십오 석 규모의 다목적 공연을 갖춘 복합문화시설로 동구의 문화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동구문화체육센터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수준 높은 공연들이 열렸었는데요. 잠시 어떤 공연들이 있었는지 함께 확인해 볼까요? 동구문화체육센터는 지난해에 이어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멋진 공연 예술들을 선별하여 무대에 올릴 예정인데요. 올해 개관 삼 주년을 맞이한 동구문화체육센터는 클래식 시리즈 산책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공연은 사 대 현악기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이는 비전 스트링 콰르텟을 시작으로 인천문화예술회관의 대표 브랜드인 커피 콘서트가 매달 열리고 원로 배우들이 대거 출연하는 낭만 콘서트 청춘극장은 오월 가족의 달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멀리 가지 않아도 동구문화체육센터에서 이렇게 멋지고 다양한 공연을 즐길 수 있다는 점, 동구 주민들께서는 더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지능형 씨씨티비를 통해 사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사건 해결사 역할을 할 똑똑한 씨씨티비가 동구에 적용된다고 합니다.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동구는 인천 최초로 첨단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치매 노인, 어린이에 대한 실종 예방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인공지능 영상 분석은 실종자의 복장이나 특징을 식별하여 실종자의 정보와 대조하고 이를 시간별로 관할 경찰서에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이를 토대로 동구와 경찰서는 실종자의 이동 경로를 파악하여 빠르게 실종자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동구는 지난 십팔 일 김찬진 구청장, 중부경찰서장 등이 참석하는 실종 예방 서비스 기능 시연회를 개최하고 시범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동구에서 인천 최초로 시행하는 실종 예방 서비스. 이 서비스를 통해 동구는 앞으로 더 안전하고 더 스마트한 도시로 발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올해부터 한 달에 한 번 동구의 소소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동구 한바퀴입니다. 오늘은 책, 사람, 그리고 세상이 만나는 곳, 바로 도서관 소식인데요. 지금부터 동구의 도서관을 소개합니다. 동구에는 송림도서관, 이름 청소년 도서관, 송현 작은 도서관, 그리고 송림골 꿈드림센터의 개관 예정인 어린이 영어도서관이 있습니다. 이 도서관들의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통합 홈페이지가 있는데요. 통합 홈페이지에 회원가입 후 로그인하면 도서관에 관한 공지사항, 프로그램, 이벤트 등 다양한 소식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바쁜 직장인들과 전자기기를 편리하게 이용하는 청소년들은 홈페이지 내 전자도서관을 이용하여 책을 더 가깝게 즐길 수 있는데요. 게다가 올해부터 이름 청소년 도서관은 도서대출 및 반납 서비스 등을 원활히 이용할 수 있도록 운영 시간을 저녁 아홉 시까지 두 시간 연장하였는데요. 온라인에서도 오프라인에서도 편리하게 도서관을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동네 동구 소식입니다. 동구에 일 년 이상 거주하고 있는 십구 세 이상 성인에게 연간 십만 원의 동구 평생교육 바우처 상품권을 지급하여 평생교육 강좌를 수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신청자를 모집하고 있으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동구 이야기에서는 동구의 최신 소식과 매월 한 번씩 동구의 소소한 이야기, 그리고 각동 주민들의 다양한 활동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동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